박병무와 함께하는 시민경찰TV. 시민경찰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11번째 방송은 2022년 임인년 새해를 맞이하는 주간입니다. 그래서 신년 새해 인사를 시청자분들에게 드리기 위해 제가 10년 전 전국 시낭송대회에서 대상 부상으로 받은 박술녀 한복을 입고 새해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번 주 시낭송은 호랑이 해에 힘차게 도약하는 새해가 되기를 기원하면서 황금찬 선생님의 별이 뜨는 강마을에를 제가 직접 낭송해 드리겠습니다. 별이 뜨는 강마을에 황금찬. 여기 강이 있었다. 우리들의 국토 이 땅에 이름하여 북한강이라 했다. 태양이 문을 열었고 달이 지곤 했다. 하늘꽃들이 강물 위에 피어나 아름다운 고장이라 했다. 신화의 풀잎들이 문을 열기 전 지혜의 구름을 타고 선인들이 바람처럼 찾아와 보석의 뿌리를 내리고 백조의 이웃이 되었다. 칼날에 날개를 단 흉조들은 사악한 터전이라 버리고 강마을을 떠났다. 비단으로 무지갯빛 다리를 세우고 너와 나는 우리가 되어 내일 저 하늘에 무리별로 남으리라. 강은 역사의 거울이다. 폐수에 담겨있는 고구려를 보았다. 금강에서 백제의 나뭇잎들은 시들지 않는 깃발이었지. 신라의 옷깃이 저 낙동강에 지금도 휘날리고 한강엔 임진왜란과 병자호란에 그 참화가 시들지 않고 거울 속에 떠 있다. 북한강, 백조의 날개와 하나가 된 우리들의 행복한 삶터. 사랑하라. 우리들의 내일은 영원히 빛날 것이다.
이번 주 핫이슈 브리핑 코너에서는 경기 북부지방경찰청 사이버수사대에서 근무하고 있는 경력 10년차인 베테랑 박중현 형사님을 우리 시민경찰TV 스튜디오로 초청하여 연일 활개를 치고 있는 사이버 범죄의 모든 것을 파헤치고 예방하기 위한 특별 순서를 마련하였습니다. 진행 방법은 실제로 구속되었던 피의자 사례를 영상으로 보내드리고 시청자분들의 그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서 그 실제 사례를 생생하게 들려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박중현 형사님을 모셔보겠습니다. 박중현 형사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오랜만에 뵙겠네요.
아, 또 이렇게 좋은 자리 불러주셔가지고 정말 저도 영광입니다.
네.
근데 옷이 <laughs> 한복을 입고 오신 것 같으세요?
오늘 이제 <laughs> 오늘 옷은 처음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제가 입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방송이 또 이제 새해 또 이제 방영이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입고 나왔습니다.
아, 네, 네네. 아, 그래.
우리 이제 박 형사님 이제 처음 우리 스튜디오에 또 이렇게 방문하셨는데 저쪽에 그 카메라 보시고 <laughs> 우리 간단하게 좀 시청자분들하고 인사 한번 나누시죠.
사이버 범죄 예방 교육이 필요하다고 항상 제가 전파를 하고 다니는 사이버 범죄 예방 전문 강사로 인사드리게 된 박중현 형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먼저 대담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우리 그 박중현 형사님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연세대학교 정보보호대학원 디지털 포렌식학과를 졸업하고 2003년도에 경찰에 입문해서 강력팀 형사, 교통조사계 조사관을 거쳐 현재는 경찰청 사이버안전국 사이버범죄 예방강사로 활동하고 계시며 KBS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MBC 생방송 좋은 아침 등에 출연해서 신종 사기범죄 예방활동을 열정적으로 이제 현장에서 펼치고 계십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이버 범죄의 모든 것을 파헤쳐보고 그에 대한 예방법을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박 형사님 어떻게 사이버 범죄 업무 전문가로 지금까지 이렇게 예방 활동을 현장에서 하고 계시는데 동기가 무엇인가요?
네.
이렇게 또.
제가 이제 2013년도에 처음 저희 경기 북부에서 최북단 시골 경찰서에서 처음 이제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를 시작을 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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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사이버 컴퓨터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 되게 어려움이 많았었습니다.
네. 그럼 전공이 아니었습니까, 처음에?
컴퓨터와는 전혀 관련이 없고요. 그때 제가 처음에 비전공자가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를 하면은 저희 동료들은 사이비라고 불렀었습니다.
네. 아, 아, <laughs> 음,
네. <laughs> 그런 이제 칭호를 받으면서 제가 좋았던 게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는 되게 수사 업무를 만만하게 봤었던 게 큰 이유 중에 하나였거든요.
음,
뭔가 어렵지 않을 거라고 했는데, 그런데 2013년도에 시작한 수사 업무를 올해로 10년째 하고 있는 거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저의 적성에 맞지 않나.
조금 맞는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보더라도.
<laughs> 이 수사부서 10년을 한다는 게 참 쉽지가 않은 일인데도 불구하고 저를 찾아오면서 어려움을 주셨던 분들, 그리고 저한테 많은 가르침을 주셨던 분들 덕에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를 이제 10년째 하게 되고, 더군다나 제가 꼭 오늘 이 자리를 빌려서 전달해 드리고 싶은 거는 사이버 범죄는 예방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를 제가 10년 동안 느껴가지고요.
어, 음, 음,
이런 좋은 자리 있으면 제가 좀 알려드리려고 찾아뵙게 됐습니다.
네. 아, 오늘 이제 우리 시민경찰TV 시청자분들이 많은 좀 도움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이버 범죄 수사문은 이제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컴퓨터 전공이 아닌 경찰관들도 이제 할 수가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이렇게 경찰에 이렇게 입문하는 게 이제 경찰로 들어오는 분들도 계시고 또 아니면 비경찰, 그러니까 경찰이 아닌 전공을 통해서 들어오신 분도 계시는 거예요?
네. 그렇죠. 맞습니다.
음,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라고 하면은 흔히들 컴퓨터에 대한 고도의 컴퓨터 사이언스에 대한 지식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리가 경찰 수사 업무는 기본적으로 수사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수사에 대한 열정과 그리고 자긍심 그리고 사명감이 가장 먼저 필요로 합니다.
음, 예, 예, 그렇죠. 음,
그래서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를 한다고 해서 반드시 컴퓨터 전공자여야 할 필요는 없고요.
음, 음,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를 시작하다 보면은 저희 수사연수원, 그리고 인재개발원, 저희 경찰 내부에서도
음. 그 전문성을 이제 좀 향상을 시킬 수가 있네요.
그렇죠. 네, 추적 수사 기법이라든지 사이버에 대한 기본 소양을 할 수가 있고, 또 사이버 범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외부 해킹이나 디도스 이런 보안에 대해서도 외부 전문 교육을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심지어는 해외에 나가서도 교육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는 굉장히 많이 열려 있습니다.
음. 이게 경찰에 입문해서도 자기가 어떤 거기에 전문성을 향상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네, 오랫동안 하면은 많이 할 수가 있고, 특히나 내년 같은 경우는 경찰청에서 사이버 범죄가 워낙 고도화되고 지능화되고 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대비하기 위해서 민간 IT 전문가들도 많이 채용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예.
경력 채용으로도 많이 채용을 하고 있거든요.
음,
내년에 저희 경찰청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이버 경찰 인력을 특채로 채용 예정이 있으니까 경찰청 사이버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은 늘 항상 정보가 업데이트 되어 있으니까요.
음,
유의 깊게 보시면은 정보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예. 아, 우리 이제 시민경찰 TV를 이제 시청하시는 혹시 이제 시청자분들이라든지 아니면 또 이제 그 자녀를 둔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또 근데 사이버 업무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굉장히 <laughs> 사건이 많아요.
<laughs> 그렇죠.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업무 같아요.
아유, 굉장히 많습니다, 사건이.
예. 예.
지난번에 이제 저희 여기 시민경찰 TV에서 보이스피싱에 대해서 한번 이제 다룬 일이 있거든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사이버 범죄는 그 안에, 범주 안에 보이스피싱도 이제 들어가 있잖아요.
네네.
그럼 이렇게 다양한 뭐 유형들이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이제 그 시청자분들에게 한번 사이버 범죄는 어떤 것이다, 어떤 유형이 있다는 걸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사이버 범죄 유형을 보면은 보이스피싱과 같은 피싱 범죄도 범주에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국민들이 가장 많이 접하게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인터넷 직거래 사기.
네, 직거래 사기.
그리고 인터넷 문화가 발달되고 또 코로나 이후로도 인터넷에 접속하는 시간이 늘어나다 보니까 인터넷 명예훼손, 모욕 사건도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예. 음, 네.
그리고 좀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디지털 성범죄도 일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인터넷 도박 범죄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는데 청소년들이 거기에 관련되는 경우가 꽤 많이 지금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 예.
이런 모든 게 인터넷을 매개로 일어나는 거를 사이버 범죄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야, 좀 명쾌하게 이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버 범주 안에 정말 여러 가지 어떤 범죄 유형들이 이제 자리 잡고 있네요.
네,
그러면 우리 이제 사이버 범죄로 인해서 이제 국민들이 피해가 지금 엄청나잖아요. 이제 엊그제 뉴스에도 또 나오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혹시 이제 경찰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사이버 범죄 어떤 예방 교육 어떤 프로그램 같은 건 없습니까?
이게 국민들이 아직도 잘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그동안 <laughs> 제가 오랫동안 했는데 아마 제가 혼자 활동을 하고 홍보가 좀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는 것 같은데 2012년도에 국내에서 그 사이버 범죄를 주제로 다룬 드라마가 하나 개봉했었던 적이 있습니다.
네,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음, 네, 네. 아, 어떤 것입니까?
소지섭이 나왔던 드라마 유령.
아, 유령의 이제, 예, 음,
네, 드라마 유령이 사이버 범죄 수사대의 이제 일화를 다룬 내용인데 그때 경찰청에서 사이버 범죄 예방 전문 강사라는 제도를 운영을 했고요.
음, 운영하고 있습니까?
지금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전국
혹시 거기에도 우리 박 형사님이 뛰시는가요?
네, 제가 지원해가지고 한번 재수 끝에 선발이 돼가지고 네, 지금 활동하고 있고 현직 사이버 수사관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현장에 있는 생생한 노하우를 많이 들려드리거든요.
아, 음, 음,
경찰청에서 인터넷 홈페이지에 경찰청 사이버 범죄 예방교육 신청 아니면은 안드로이드나 아이폰에서 사이버캅이라는 앱이 있습니다.
음, 음. 사이버캅 앱, 네.
네, 사이버캅 앱을 설치를 하시면은 사이버 범죄 예방교육을 손쉽게 신청할 수 있고 현장에 있는 생생한 얘기를 들려드릴 수 있습니다.
음, 음. 아, 지금 방금 우리 이제 박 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꼭 그 지인들 분들한테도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서 우리 경찰청에서 이렇게 다양한 국민들의 피해를 좀 예방하기 위해서 이렇게 앱이라든지 설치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예방교육을 실시한다는 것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송 보시고 나서 구독자분들이 너무 많이 신청하시는.
아, 그럴 수도 있죠.
<laughs>
박 형사님, 제가 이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네.
이제 작년 2월부터 아마 코로나가 이제 우리 이제 이렇게 전염이 이렇게 시작돼서 지금까지도 이제 끝나지 않고 있는데 혹시 코로나 이후에 그 사이버 범죄의 어떤 증가라든지 또 어떤 유형이라든지 그것 좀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작년부터 코로나가 팬데믹으로 사실상 돌아서면서 사실은 이런 게 국민들이 경제적으로 많이 정말 힘들어졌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게 우리들도 다 막상 이제 지금 체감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와 함께 동시에 상상하는 범죄가 사이버 범죄더라고요.
음, 예, 예.
유일하게 코로나 이후로 일이 많이 일거리가 증가한 부서가 사이버 범죄 수사팀이라고 할 정도로.
그러면은 저것 때문에 그런가 보네요. 저기 저 이렇게 비대면 상황이고 이제 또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컴퓨터 앞에 있거나 아니면은 스마트폰을 <laughs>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네, 네, 네. 그렇게 되는 현상이. 근데 그게 누구한테도 즐겁지 않고 달갑지 않은 현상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코로나 팬데믹으로 사이버 범죄가 많이 증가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힘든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가정을 노리고 있고 일상생활 직장인들을 노리고 있고 자영업자를 노리고 있는 이 바로 이 피싱 범죄.
아, 음, 음, 예, 예, 음,
보이스피싱과 메신저 피싱을 우리가 코로나로 힘든 국민들을 지금 벼랑 끝으로 지금 내몰고 있고요.
음,
지금 하루가 다르게 거의 분 단위로 이 피싱 범죄가 발생을 하고 있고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시는 피해자분들이 많으세요.
음, 아,
그리고 또 못지않게 코로나 팬데믹으로 학교 교육이 또 비대면으로 전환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청소년들이 자연스럽게 안 그래도 이 인터넷 문화에 이 적응을 잘하는 친구들이 이 코로나 이후로 비대면이 되다 보니까 인터넷에서 머무르고 있는 공간이 더 늘어나졌거든요.
음, 저는, 시간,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하는 각종 문제들이 저희 사이버 범죄 수사팀으로 그게 완전히 지금 체감하고 있습니다.
범죄들이네요. 그러면 완전히 우리 그 사이버 범죄 수사팀들은 그 폭증하는 업무로 인해서 굉장히 힘드시겠네요.
네. 정말 지금 거의 수사관들도 우리도 수사관에게 떠나가지고 누군가의 가장이고 가족이고 그런데 가정불화 많이 생기고 있고요.
그렇죠. 아, 집에를 못 돌아가시니까.
집으로 못 들어가니까 지금 수사관들이 자면서도 사건 꿈꾸고 계신다고. <laughs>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제가 보더라도 이 사건은 이렇게 해결되지 않는 사건들은 많고 굉장히 또 이걸 또 추적하고 또 이렇게 수사하기가 힘든 또 분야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걸 국민들한테는 일일이 이제 설명하기는 힘든 부분이긴 하고 결국에는 이제 수사 만족이라든지 이걸 해결을 하면서 국민들한테 돌려드려야 되는데 사실은 지금 물리적인 여건이 좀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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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중에서 몇 가지 예를 들면은 지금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꾸준히 뚜렷하게 증가하고 있는 범죄가 이 메신저 피싱.
음. 아, 메신저 피싱.
네네. 지인과 가족을 사칭해가지고 카카오톡이라든지 문자로 접근하는 메신저 피싱이 그렇게 홍보를 많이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여전히 줄지 않고 있습니다.
음, 음,
특히 피해자분들이 대부분 40대 이상의 중장년층 어머님들이 또 많으세요.
음. 예.
가족 관계를 이용하라니까.
그러니까 이제 또 약해지니까 그 심리적인 걸 또 노리는군요, 또 이제.
네. 그걸 딱 노리는 겁니다. 그리고 보통 보면은 이 가족 구성원이 누군가가 정보가 유출된 거를 2차적으로 이용을 해서 가족인 것처럼 접근을 해서 핸드폰 액정이 깨졌다든지.
네. 음, 이용을 해서. 그러니까요. 그런 것도 이제 많이.
예, 그거는 누구한테 한 번씩 받아보셨을 거거든요.
<laughs> 맞습니다.
메신저 피싱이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고, 그리고 얼마 전에 코로나 상황이 터지면서 저희 전국의 사이버 범죄 수사팀 중에 가장 힘들게 했던 아이템이 하나 있거든요.
네.
그 요즘 청소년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모여라 동물의 숲이라는 게임이 있습니다.
네.
요즘에 초등학생들뿐만 아니라 어른들이 엄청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가 모여라 동물의 숲이 처음 출시됐을 때 이게 닌텐도 스위치라는 기기가 같이 있어야만 게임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네. 네.
그게 출시되자마자 한국에서 품귀 현상이 일어나 버린 거예요.
아, 그 기기를 구입하기 위해서요?
그 기기를 구입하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줄을 서야 되고 예약을 함에도 불구하고 못 사니까 인터넷 직거래 사기꾼 범죄자들이 그거를 저렴한 가격에 팔겠다고 올려놔서 저희 전국에 한때 모여라 동물의 숲 닌텐도 스위치 때문에 정말 이게 꿈에 나올 정도로 엄청나게 괴롭혔던 직거래 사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음, 음. 아, 그러니까 직거래를 통한 사기 범죄가 이제 되겠네요, 그건.
네네, 코로나 이후로 뚜렷하게 증가해가 청소년들을 노렸던 그 범죄 중에 하나입니다.
아, 네. 우리 저기 <laughs> 시청자분들, 우리 저 박 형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일 지금 코로나 시기에 이제 증가하고 있는 것들이 이런 직거래 어떤 사기 좀 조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메신저 피싱도 많이 증가하고 있고요.
네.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이제 사이버 범죄 어떤 수사라든지 홍보, 교육을 거의 한 10여 년 동안 해오셨잖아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베테랑이신데, 그러면은 혹시 이렇게 담당해 오면서 기억에 남은 어떤 그런 사건은 혹시 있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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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례?
제가 사이버 범죄 수사 업무를 하면서 이렇게 10년 동안 버텼던 것 중에 하나가 이 매일 사무실을 찾아오시는 분들이 저희 이제 부모님이고 가족이었고, 그리고 그분들이 저한테 전해줬던 그 메시지를 저만 알고 있으면 안 된다.
음, 예,
그래서 이거를 국민들한테 교육으로 돌려드리고 싶다라는 걸로 했는데, 좀 가장 기억에 남던 사건들이 참 많아요.
음, 음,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지금 연령대가 많으신 어르신들을 노리는 이 사이버 범죄가 하나 있는데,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를 좀 오래된 단어긴 하지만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하잖아요.
예, 음, 음, 그렇죠. 예, 예.
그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만약에 누군가 지나가는 사람이 핸드폰 좀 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뭐 혹시 선배님 빌려주실 수 있겠습니까?
저도 이제 한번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 전화 급하게 한다라고 이제 그것도 좀 위험하죠.
네, 네. 이제 위험하지 않을까요?
위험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예,
왜냐면 스마트폰 안에는 나의 제2의 자아가 들어있는데 그걸 누군가에게 빌려준다라는 것도 좀 위험할 수도 있고, 그러면은 최근에 군부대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학교에서도 유행했던 데이터 sharing이라고 데이터 갈취하는 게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음,
와이파이를 나눠 쓰는, 데이터를 나눠 쓰는 거죠.
음,
이거를 누군가가 제가 급한데 데이터 좀 나눠 쓰실 수 있을까요? 뭐 이거 빌려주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음.
한번 이거 고민을 해봐야 돼요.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우리 박 형사님 말씀하시니까 핸드폰을 선뜻 이제 누구한테 참 이렇게 대여해 준다는 것은 굉장히 이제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네, 네. 쉽지 않습니다. 네, 그게 미덕이 아니에요. 이제는 미덕이 아닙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서 네.
왜냐하면 자기 정보가 이제 송두리째 노출될 수 있기 때문에.
그 짧은 시간에도 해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 기억 사례가 하나 있는데 바로 이 점을 노렸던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음,
이때 이제 이 체포되고 구속이 됐던 범죄자 피의자는 여성이었습니다. 20대 초반이었고요.
네,
갸날팠어요. 갸날판 외모를 갖고 있는 거였는데 제가 초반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 저희 관할 지구대 파출소에서 동시다발적으로 갑자기 쑥대밭이 된 거예요.
음, 네,
그 관내에서 근무 이제 운영을 하시는 이제 세탁소, 편의점, 치킨집, 만두집 사장님이 이상하게 같은 날 동시에 핸드폰 요금이 100만 원 넘게 나왔다는 신고가, 예, 개인별로 무차별적으로 신고가 들어왔더라고요.
음, 네, 음. 아, 각 개인별로. 아,
그 이제 저는 그때 당시 이제 혼자 근무를 하고 있었으니까 어떻게 일단은 다 현장을 나가봐야 되니까 나가보니까 대부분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시더라고요.
음, 그렇죠.
그리고 그분들은 지금은 아무리 최신식 핸드폰이 나와도 자기가 익숙한 핸드폰이 아니면 그게 바꾸기가 쉽지가 않으세요.
음, 그렇죠.
예, 쉽지가 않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핸드폰을 쓴다고 하더라도 자기가 쓰는 기능 아니고는 잘 쓰지는 않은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죠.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이 있어도 몇 가지만 이제 사용을 하시죠.
아무리 기능이 많아도 <laughs> 아무리 기능이 많아도 예, 자기가 쓰는 기능만 쓰고 계시거든요. 그 이 점을 노렸던 그 사기인 것 같더라고요. 그 되게 특이했던 게 같은 날 동시에 피해를 당했고 신고는 한 달 뒤에 하시고 대부분 핸드폰 요금이 한 달 뒤에 날아오니까요.
음, 네. 아, 그 처음에 이제 당한지를 모르고 나중에 요금이 이제 부과되니까 거기서 이제 아, 내가 이제 당했구나.
네, 그렇죠. 네, 핸드폰 요금이 보통 많이 나와봤자 할부금 하더라도 10만 원은 넘지 않을 건데 100만 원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10만 원 안팎이지. 그렇죠.
그래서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CCTV하고 이거 확인을 해보니까 20대 초반의 여성이 만두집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이제 문을 열었을 때, 막 음식 준비할 때, 분주할 때, 손님이 많을 때 음식 주문하는 것처럼 실제로 음식을 또 주문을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음식을 주문하는데 김치 만두를 해야 될지 고기 만두를 해야 될지 어머니한테 물어봐야 되는데 핸드폰 잠깐 빌려주실 수 있어요?
음, 음,
해서 그 빌려줄 수 있는 용기, 이건 동기가 되거든요.
음, 젊은 여성이 이제, 음,
네. 설마 핸드폰으로 무슨 나쁜 짓을 할까?
그렇죠.
여자애가 이런 일을 할까 해서 그 더군다나 물어봐야 된다니까 빌려준 거예요. 그리고 빌려주고 나서 그 만두집 사장님은 잠깐 이제 음식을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 시간이 한 10분에서 15분 정도 되는데 거기 안에 들어가서 핸드폰 소액 결제를 싹 다 땡겨와서 자기 그 구글 기프트 카드라고 있어요.
그렇죠.
그걸 살 수가 있거든요.
네.
핸드폰 소액 결제. 그러니까 그분들은 소액 결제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에요. 그 빌려온 여성이 핸드폰 소액 결제를 최대치로 설정을 해놓고 그걸로 들어가서 문화상품권을 구입하고 그 문화상품권 핀 번호를 이면지에다가 적어와서 핸드폰 남겨놓고 만두 들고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음. 야, 그 짧은 시간에 정말 대단하네요.
10분에서 15분이면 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가져온 문화상품권 핀 번호를 자기 교통카드에다 충전을 시키는 거예요. 자기 교통카드에 충전을 시켜놓고 나서 그거를 편의점에서 수수료 주고 현금으로 돌려받습니다.
야,
네.
정말 대단하네요. 우리 그 어르신들, 나이 드신 분들을 갖다 이렇게 역으로 또 이렇게 이용하는 또 젊은 친구들이 또 있네요.
네. 그렇, 네, 그래, 그 피해자를 이제
그럼 피해액은 얼마 정도 됐습니까, 그때?
그때 양주, 동두천, 연천 일대가 쑥대밭이 됐고요.
네.
연천에서 시작해서 동두천으로 무대를 옮기고, 동두천이 이제 쑥대밭이 되고 소문이 나잖아요. 그러니까 양주로 옮기고, 양주에서 옮기니까 이제 의정부로 옮겨간 거예요. 연천에서 시작해서 <laughs> 양주로 옮겨간 겁니다.
야, 그걸 그러면 몇 개월 만에 검거를 했습니까?
그 3개월 정도 범행을 했었고, 피해 금액이 총 1,300만 원.
야, 그 전부 다 그걸로 다 어르신들이잖아요.
피해자도 100명, 다 어르신들입니다.
그러니까 참 어렵고 힘든 우리 어르신들을 또 이렇게 한마디로 말해서 등치는 또 사기꾼들이 또 있네요. 젊은 친구들이.
네, 그 젊은 친구들이 아무래도 핸드폰에 기술이 익숙하니까 그렇게 유독 장기술에 이용하는 범죄자들이 꽤 있더라고요.
음, 네. 아, 정말 우리 시민경찰TV 우리 시청자분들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도 우리 저 박 형사님 이야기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았어요. 아, 이게 꼭 현장감도 있고 그래서 앞으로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피해 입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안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이렇게 폭증하고 있는 그 메신저피싱 그 혹시 범죄 예방법은 있나요?
메신저피싱 같은 경우에는 가장 우리가 원칙 중에 하나가 언론에서도 많이 나오는 게 일단은 두드려라.
음,
의심스러우면 확인하고 전화를 해봐라.
음, 음,
요즘에 이제 문자로 심지어 가족도 문자로 소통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직접 확인, 직접 확인, 직접 전화 한 통 들으면 확인이 되는데, 네,
아, 한통하면 확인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단순하게 문자 받고 그냥 그걸로 이제
네. 네, 문자로 소통을 하면 안 되고 가족은 전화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리고 혹여나 신분증 같은 이 개인정보가 넘겨갔을 때는 제일 급한 게 다른 것보다는 경찰서 신고하기 전에요.
음,
신분증이 넘겨져 갔을 때는 반드시 분실신고부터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그 신분증이 도용되고 분실신고를 하면은 그 분실신고 시점 이후로 그 피해자분들이 인적사항이 도용이 되면 면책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음, 음,
분실신고 같은 경우 요즘에 인터넷으로도 쉽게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분실신고 하셔야 됩니다.
음, 음. 아, 우리 이제 그 시청자분들 정말 또 우리 박 형사님이 좋은 또 이렇게 팁을 주셨습니다. 바로 신분증을 분실신고할 때 이렇게 미루지 말고 바로 어떤 인터넷상에서 신청하든지 아니면 뭐 가까운 읍 동사무소 같은 데 방문하셔가지고 바로 분실신고를 해야만이 피해를 이제 최소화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네,
그리고 이제 그 연일 그렇게 이제 우리 박 형사님이 현장에서 사이버 범죄 예방 활동을 이제 하고 계시고 또 수사도 하시고 하는데 그러면 지금 주로 이렇게 이제 교육하는 대상자들은 어떤 분들이고 또 지금 현재 얼마나 교육이 진행되고 있습니까?
네. 그래서 제가 보니까 꽤 많이 갔더라고요. 보니까 지금 거의 300회 정도 간 것 같고요. 한 2만 5천 명에서 3만 명 분을 뵀던 것 같은데 턱없이 부족한 숫자입니다.
대상자들.
턱없이 부족한 숫자고 더 많이 해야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아직까지 경찰청에서 운영하는 사이버 범죄 예방교육 제도라는 게 있었어라고 아마 의문을 가지실 건데, 그게 아무래도 <laughs> 혼자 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음, 야, 우리 참 현장에서 이렇게 정말 단 한 사람의 어떤 피해자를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 이제 그 사이버 범죄 예방 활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박 형사님한테 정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좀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아유, 아닙니다.
예. 그렇게 이제 경찰청도 이제 이렇게 날로 이렇게 진화하고 있는 그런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또 메신저피싱 같은 걸 대비하기 위해서 또 이제 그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도 또 운영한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네, 그렇게 지금 로드맵을 그리고 있고, 이제 사이버 범죄가 아무래도 고도화되고 있고, 아무래도 이게 또 국경을 초월해서 많이 범죄가 발생을 하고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이 인재를 외부에서 많이 이제 유입을 하려고 특채 제도가 사이버가, 네,
그렇죠. 아, 우리 이제 현 경찰관이 아니고 저 전문가 또 전공하신 분들을 특채를 통해서 이제 보강을 하려고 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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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지금 로드맵을 만들고 있고, 그리고 사이버 범죄 수사 오시면은 그 자긍심만 있고 사명감만 있으면은 오히려 글로벌 수사관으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laughs> 너무 힘들고 집에 들어가는 시간 좀 쫓기고 하는데 그래서 앞으로는 진짜 이게 사이버 사기라든지 아니면 테러라든지 이게 국가적으로도 좀 이렇게 지원하고 우리 경찰 쪽도 굉장히 인력이라든지 또 예산이라든지 또 이렇게 증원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 네, 네. 네, 많이, 많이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저는 다른 것보다는 여기 계신 구독자분들하고 시청자분들이 계시면은 사이버 범죄 예방교육 제도라는 거 하고 사이버 범죄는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거, 예방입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정말 예방이 중요하다라는 거.
피해 있고 뭐 이렇게 한다 하더라도 정말 그 다시 되돌릴 수가 없잖아요.
네, 피해 회복도 굉장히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러면은 이제 그 시간 관계상 이렇게 시간이 좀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혹시 우리 그 시청자분들한테 그 당부하고 싶은 또 얘기가 있다면은 어떤 내용을 또,
네. 저는 사이버 범죄 예방 교육을 이제 2019년도부터 전담을 하면서 적어도 이제 저하고 만나는 분들은 사이버 범죄 피해 통계로 들어가면 안 된다라는 이제 사명감을 가지고 했는데, 그걸 제가 언제까지는 계속 할 수 없다 보니까 저하고 같이 이제 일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늘 찾아다녔는데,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이 사이버 범죄 예방 교육은 1가정 1사이버 범죄 예방 전문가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저는 원칙을 가지고 있거든요.
음, 아, 그러니까 한 가정에서 한 사람 정도 깨어 있어가지고 교육이 필요하다는 거죠.
네. 네. 그게 인문학이 됐던 철학이 됐던 어른의 어떤 상식이 됐던 접근할 때 그 누군가 가족 구성원 중에 한 사람의 정보라도 틀리게 되면은 그 가족을 뚫고 들어올 수 있는 문이 열려버리기 때문에.
음, 음. <laughs> 사이버 범죄가 예? 호시탐탐 노리고 있군요, 이제.
맞습니다.
<laughs>
누군가 한 사람이 틀려버리게 되면은 결국에는 아파트 현관문 비밀번호 열리는 거는 시간 문제입니다.
예. 아, 정말 상당히 경각심을 좀 불러일으키게 하는 그런 이야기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런데 오늘 이렇게 좀 어떻게 보면 짧은 시간이지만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굉장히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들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시청자분들 오늘 우리 이제 박 형사님 말씀하신 걸 통해서 정말 사이버 범죄에 노출되지 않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우리 핫이슈 코너 사이버 범죄의 모든 것을 파헤친다, 우리 박중현 형사님과의 대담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것으로 11번째 박병무와 함께하는 시민경찰TV 방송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새해에도 더욱 유익하고 알찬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